최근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다. 위즈덤트리는 새로운 이더리움 ETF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이 펀드는 기관 투자자들이 그 산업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게 해줄 것이다. 최근 밴엑도 이더리움 ETF를 신청했다. ETH 주소 수가 5,972만 3,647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함에 따라 더 많은 사용자들이 생태계에 진입하고 있다. 전반적으로 멜템 데미러 코인쉐어스의 최고 전략 책임자는 ETH 런던 하드포크가 가까워지면서 현재 자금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옮겨가고 있다고 믿고 있다. 그 행사는 7월로 예정되어 있다. 이 하드포크는 이더리움 체인의 혼잡성과 극도로 높은 수수료를 해결하지는 못하지만 플랫폼의 최대 용량을 2배로 늘릴 것으로 예상된다. 비앙코 리서치 사장은 비트코인 대신 이더리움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했다. 왜냐하면 그는 더 높은 상승 가능성을 보기 때문이다. 블룸버그의 최고 상품 전문가인 마이크 맥글론은 핀테크에 대한 향후 영향과 비트코인에 대한 잠재적 승리에 대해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에 대한 그의 견해를 공유했다. 그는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소로서 금을 능가하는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이더리움이 전통적인 핀테크를 능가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이더리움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디지털 기술로의 전환을 주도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 블룸버그의 주요 상품 전략가가 공유하는 차트에 따르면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시장 점유율은 증가하고 있다. 맥글론은 이제 이더리움을 BI 상품이라고 부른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의 격차를 상당히 줄였다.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그렇지 않겠지만 근본적인 발전 외부에 노출된 정도, 그리고 전반적인 시장 내재가치 면에서 이더리움은 더 이상 비트코인 그늘 아래에 있지 않다. 이더리움의 빠른 성장은 몇 년 안에 BTC의 시가총액을 뒤엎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계속 제기된다. 예전에는 그저 이론에 불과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새로운 이슈들은 ETH의 주장, 즉 이더리안 주장을 뒷받침하기 시작했다. 이 사실들은 세 가지 주요 측면으로 분류될 수 있는데, 이는 경제적 가치 정착, 네트워크 이용에 대한 수수료, 그리고 확실한 보안성이다. 2020년 중반 이후 이더리움에 정착한 경제적 가치가 새로운 수준에 도달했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데이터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5배 더 많은 금융활동을 촉진했으며, 이는 사용자가 통화 가치를 확보하는 데 있어 네트워크를 신뢰할 마음이 있음을 시사한다.
여기서 이더리움에 정착된 금융활동은 DeFi 제품에서 금융자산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BTC의 140억 달러에 비해 ETH가 계속해서 매일 약 200억 달러를 정착함에 따라 이더리움이 지배하는 가치도 BTC를 능가했다. 두 번째로 최근 사용자들은 이더리움에서 저렴한 거래를 이용할 수 없는 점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다. DeFi는 공간을 완전히 장악해버렸고 혼잡해진 이더리움 시장은 가장 높은 평균 수수료로 이어졌다. 하지만 사람들은 아직 이더리움에서 벗어나지는 않았다. 채굴자들에게 지불된 7일 평균 수수료는 ETH는 하루 3,200만 달러, BTC는 400만 달러였다. BTC의 블록체인은 상호 운용이 불가능한 반면 이더리움의 블록 공간은 활용 범위가 넓고 다양하다. 한편 보안에 관해서는 비트코인은 여전히 최고다. 그러나 잠시 동안 왕좌의 도전을 받았다. 하우매니컴프닷컴의 자료는 최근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순간적으로 더 안전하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제 원장 비용은 안정된 보안을 이해하는 효율적인 척도다. 채굴자들이 더 높은 보수를 받을수록 네트워크가 공격을 받을 확률은 낮아진다. 또한 비트 정보 차트의 자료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채굴자들에게 연간 약 180억 달러의 지불을 처리하고 있는 반면 BTC의 일일 거래 수수료와 지불액은 연간 135억 5천만 달러까지 증가하였다. 엄밀히 말해 이더리움은 채굴자에게 더 많은 돈을 지불하고 있으며 이는 원장 비용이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론적으로 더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사실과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시장의 힘이나 분위기를 전달하지는 않는다. 비트코인은 최초의 암호자산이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변경된 적이 없다. 그것은 더 이상 효율적인 거래 수단이 아닐 수도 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의 장기적인 내재적 가치를 이해하고 평가하고 있다. 그런 면에서 비트코인은 거의 완전한 프로젝트이다. 이더리움은 걸작으로 밝혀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퍼즐로 남아있다. 그것의 프로토콜은 계속 변하고 있고 변화로 인해 네트워크가 더 좋아졌지만 사람들이 실제로 ETH 블록체인의 선천적인 가치를 파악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또한 비트코인은 포 프로젝트의 마지막을 상징한다. 이더리움이 PoS로 이주한 후 동일한 프로토콜에서 경쟁하고 있는 토큰 풀에 들어간다. 카르다노, 폴카닷, 솔라나 등과 같은 토큰들이다. 모두 이더리움 킬러로 양극화되고 있고 경쟁은 치열하다. 비전문가라도 비트코인의 가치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이더리움은 언제나처럼 복잡하다. 이더리움은 아직까지 비트코인 에이스의 모든 것을 거래하는 자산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같은 형태의 현실을 계속 공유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비트코인이 뒤집히는 것은 더 많은 혼란을 부채질할 수 있다. 그것은 이더리움의 목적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한편 지난주 암호화폐 폭락에도 불구하고 NFT 거래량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지난 1년 동안 NFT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2021년 1분기에 걸쳐 반영되었다. 5월 12일에 시작된 충돌 이후 NFT의 평균 거래량은 하루에 약 5,800만 달러입니다. 당나다르의 한 보고서는 월 첫 11일 동안 하루 평균 물량은 14,900만 달러라고 밝혔다. 시장 폭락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들은 하루 총 5,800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 평균 85,787대의 NFT를 구입, 거래, 판매해왔다고 보고했다. 이는 1월에 비해 277% 증가한 것으로 하루 평균 21,815개의 NFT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 중국 규제 당국이 암호화폐 단속을 발표하자 시장은 혼란에 빠졌다. 그러나 블록체인의 일부 애플리케이션은 그러한 변동으로부터 안전한 것으로 판명되었다. NFT 시장과 유니스왑과 같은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은 평소처럼 계속 진행되었다. 중앙 집중식 플랫폼은 공항 거래로 인해 증가된 볼륨을 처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사용자는 분산된 플랫폼으로 이전했다. 이처럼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느리고 가스요금이 올랐지만 폴리곤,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등의 플랫폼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었다. NFT를 둘러싼 광고와 그 성공으로 크리스티의 경매장에서 주요 경매인이 NFT를 최초로 판매하는 것을 보았다. 소더비가 뒤를 따랐고 그 이후로 기성예술가들과 유명 인사들이 NFT를 제공하기 시작했다. 인터넷 기업가 게리 베이너척은 몇 가지 독특한 요소들로 자신만의 NFT 노선을 내놓기도 했다. NFT에 대한 이야기 없이 뉴스를 읽거나 타임라인을 스크롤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투자자 베로니카 미아이는 NFT에 투자하고 예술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가치를 부여해야 하며 광고와 단기적인 추측으로는 투자하지 말아야 한다. 그것은 결국 변동성이 큰 시장을 만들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SME 체인의 설립자인 멀리건은 NFT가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것으로 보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코로나 폐쇄로 인해 시간이 남고 초과 현금을 가지고 있으며 FOMO를 위해 NFT를 탐구하고 있다. 예술계 밖에서 더 많은 사용 사례가 발생함에 따라 NFT 붐은 고조될 것이다. 하지만 예술가와 창조적인 세계를 위해 NFT는 자리를 잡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